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마산해양신도시가 결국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될 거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해양신도시를 조성한 다른 지역은 어떤지 오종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창원시가 개발계획 공모에서 용도구역 제한까지 풀어버린 마산해양신도시. 창의적인 도시개발이 아니라 오히려 대규모 아파트 단지 개발의 길을 터줬다는 우려가 큽니다.
창원시가 시민들에게 한 약속을 뒤집는 그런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전 상당히 이제 난개발로 갈 가능성이 있다.
실제 대규모 바다 매립지가 당초 약속과 달리 결국 초고층 아파트와 상가로 변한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애초 위락시설 등 관광단지를 조성하려던 부산수영만매립지. 부산시가 땅을 판 뒤 주거지 조성을 허가해 오십 층 이상 초고층 주상복합 건물들이 가득 찼습니다. 아시안게임 경기장과 공원 조성 등이 목적이던 부산 민락매립지도 아파트와 상가 건물이 우후죽순으로 들어섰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업성의 어떤 문제로 나대지로 계속 방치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어떤 기업의 요구를 수용할 수밖에 없는.
마산 해양신도시를 친환경 저밀도의 비즈니스 공간으로 조성하겠다고 누누이 약속해온 창원시. 하지만 국제교류와 레저관광 중심이라던 특별계획구역을 없앤 데 이어 최소한의 상가와 주거용지 비율 제한까지 풀어버렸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종우입니다.